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 1절 말씀. 나의 하나님, 아버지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제 내가 했던 모든 수고를 칭찬하시며 격려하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부족했지만 노력했습니다. 오늘 다시 나의 부족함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 앞에 담대하려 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소서. 오늘도 나의 힘이 아닌 주님의 힘으로 일하기 원합니다. 사람들이 내가 일하는 것을 보며 저것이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것이구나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나를 통해 아버지가 드러나게 하소서. 나의 인간적인 욕심을 버리고 주님으로 온전히 가득 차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